안녕하세요. 두지마을 이야기 그 첫 번째를 시작하겠습니다. 어느 날 마을 사람들이 모여서 마을 입구부터 깨끗하게 만들어 보자고 하였습니다. 우리끼리 모여서 우리 손으로 마을 입구 고속도로 및 통로를 깨끗하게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청소도 하고 페인트 칠도 하면서 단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로 깨끗이 세척하는 일은 젊은 사람들이 나서서 힘을 보태고, 칠하는 작업은 모두가 나서서 솜씨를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천정까지 밝은 색으로 칠하고 아래쪽 벽에 그리는 것은 서툰 솜씨지만 노인들까지 나서서 직접 그려봅니다. 완성하는 데는 일주일이 넘게 걸렸지만 모두가 뿌듯하고 기뻐했습니다. 지나는 다른 사람들도 기분 좋겠지만 직접 마을을 깨끗하게 새롭게 단장했던 마을 주민들 마음은 지금도 뿌듯하고 행복해합니다. 두지마을 사람들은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마을로 가기 위해서 같이 함께할 거리를 찾아 나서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쭉 재미나고 즐거운 거리를 찾아 나서겠답니다.